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길 기원합니다. 우리는 불타는 집 안에서 놀이에 빠져있는 아이들처럼 번뇌와 망상에 사로잡혀 진정한 길을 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자비로운 방편으로 우리를 인도하시어 고통 속에서 구원해 주시고 깨달음의 길로 이끄십니다. 대승보살의 마음처럼 평등한 자비로서 우리 모두를 감싸 안으시고 삼독이라는 독약을 이겨낼 수 있도록 계정혜의 지혜를 전해주셨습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진리 속에서 우리가 참된 깨달음과 자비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라며 모든 중생이 불타는 집을 벗어나 행복과 평화를 찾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자, 그럼 불난집에서 아이들은 놀이에 정신이 팔려있다. 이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한 마을에 아이들이 가득한 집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집에 갑자기 불이 나기 시작했지만 아이들은 불타는 집 안에서 여전히 놀이에 빠져 아무런 위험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버지는 아이들을 밖으로 데리고 나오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밖에 나가면 너희들이 원하는 멋진 수레를 줄게 라고 약속하며 불타는 집에서 아이들을 안전하게 데려올 방법을 찾았습니다. 아이들은 그 말을 듣고 아버지가 약속한 수레를 받기 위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버지는 처음에 사슴이 끄는 수레, 소가 끄는 수레를 제시했지만 마지막에는 모든 아이에게 가장 훌륭하고 희고 큰 수레를 주었습니다. 그 수레는 아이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멋지고 안전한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에 나오는 삼계화택의 비유로 불타는 집은 우리 마음속 번뇌와 욕망을 상징합니다. 아이들은 바로 우리 중생들이며 번뇌에 빠져 위험을 인식하지 못한 채 세속의 즐거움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자비로우신 부처님께서는 다양한 방편을 사용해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이끄십니다. 처음에는 각각의 필요와 욕망에 맞는 가르침을 주시지만 궁극적으로는 모든 중생이 진정한 깨달음, 일승의 길을 걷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불타는 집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번뇌와 무지에서 벗어나기 위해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를 따르며 진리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렇듯 부처님은 항상 우리를 위해 끝없는 사랑과 자비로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큰 저택이 있었는데 그 집에는 많은 아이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그 집에 갑자기 불이 나기 시작했지만 아이들은 불길이 커져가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여전히 집 안에서 놀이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불길은 점점 더 거세지고 집이 붕괴될 위험에 처했지만 아이들은 놀이에 몰두하여 그 상황의 심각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때 집의 주인이자 아이들의 아버지가 돌아왔습니다. 아버지는 불타는 집을 보고 당장 아이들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아무리 집에 불이 났으니 어서 나오거라 라고 외쳐도 아이들은 밖으로 나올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수레 이야기를 떠올렸습니다. 얘들아, 밖에 나가면 사슴이 끄는 멋진 수레와 소가 끄는 큰 수레가 기다리고 있단다. 그리고 제일 큰 수레도 있단다. 아이들은 아버지의 말을 듣고 놀라서 집 밖으로 뛰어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와 보니 아버지는 그들에게 약속한 사슴수레, 소수레 대신 가장 훌륭하고 큰 하얀 수레를 선물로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그 수레를 타고 안전하게 즐겁게 놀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에 나오는 삼계화택 비유로 불타는 집은 바로 우리의 번뇌와 욕망에 휩싸인 세상을 상징합니다. 그 집 안에서 놀이에 빠져있는 아이들은 우리 중생들이며 현실에서 고통과 혼란에 휘말려 있으면서도 이를 인식하지 못하고 세속적인 즐거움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자비로운 부처님을 상징하며 다양한 방편을 통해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처음에는 각 중생의 근기와 욕망에 맞는 가르침을 주시지만 궁극적으로는 모두에게 큰 수레인 일불일승, 즉 모든 중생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평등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한결같고 모든 중생을 차별 없이 구원하시려는 자비의 방편이 담겨 있습니다. 불타는 집에서 벗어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 속에 있을 때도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지혜와 자비의 손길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 손길을 받아들이고 번뇌의 불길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모두가 함께 탈 수 있는 가장 크고 훌륭한 수레에 오를 수 있습니다. 불타는 집에서 벗어나는 길은 부처님의 지혜를 따르는 것뿐이다. 번뇌의 불길 속에서도 부처님의 자비는 늘 우리를 향해 있다. 중생이 깨닫지 못할지라도 부처님은 언제나 방편으로 길을 열어주신다. 모든 중생이 큰 수레에 탈 수 있도록 부처님은 차별 없는 평등한 법을 펼치신다. 세상의 즐거움에 빠진 중생도 부처님의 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 불타는 집에서 구해주는 것은 부처님의 무한한 자비와 방편의 힘이다. 삼계는 화택이요. 중생은 그 안에서 고통을 알지 못하고 방황한다. 부처님의 방편은 작은 수레를 제시하더라도 궁극적으로 큰 수레로 이끈다. 번뇌의 불길 속에서도 진리의 수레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중생의 마음은 불타는 집 같지만 부처님의 자비는 그 모든 불을 끄는 비다. 부처님은 작은 욕망에 맞추어 설법하시되 궁극적으로는 큰 깨달음으로 인도하신다. 불타는 집에서 나와야만 비로소 부처님의 법을 깨달을 수 있다. 중생의 마음은 혼란스럽지만 부처님의 진리는 언제나 변함없이 그들을 구원하신다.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부처님의 방편을 믿고 따르는 것이 필요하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중생에게 평등하며 누구나 큰 수레에 오를 수 있다. 옛날에 한 가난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매우 가난했고 하루하루를 근근히 연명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어느 마을을 지나가다가 우연히 웅장한 저택 앞에 멈춰 섰습니다. 그 저택은 보석으로 장식된 높은 담장이 둘러싸여 있고 안에는 번쩍이는 황금과 보물이 가득했습니다. 그곳은 부유한 장자의 집이었으나 가난한 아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보잘것없는 존재로 여기며 이 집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저 저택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장자는 사실 이 가난한 아들의 아버지였습니다. 오래전 잃어버린 아들이었지만 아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한 채 먼 곳에서 고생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장자는 아들을 알아보고 그를 자신의 저택으로 데려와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자신의 보잘것없는 모습과 가난한 신세를 부끄러워하며 장자의 저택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장자는 이를 이해하고 아들을 바로 저택 안으로 끌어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들에게 낮은 일자리와 소박한 음식부터 제공하며 조금씩 그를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 아들은 차츰차츰 저택에서 일하며 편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장자는 진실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너는 나의 아들이다. 이 모든 재산과 보물이 다 너의 것이다. 그제서야 아들은 자신의 진정한 신분을 깨닫고 가난하고 고달팠던 삶에서 벗어나 장자의 모든 유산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법화경의 가난한 아들의 비유로 중생이 본래 부처님의 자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본래 자리를 깨닫지 못하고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중생은 번뇌와 무명 속에 갇혀 있지만 대승보살은 무한한 자비로 그들을 이해하고 그들의 근기에 맞게 점차 깨달음으로 이끌어줍니다. 또한 법화경의 약초유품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하늘의 비처럼 모든 중생에게 골고루 내리지만 각 중생은 그들의 근기와 역량에 따라 가르침을 다르게 받아들인다는 비유입니다. 부처님은 중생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만큼의 가르침을 전하며 그들이 최종적으로 깨달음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모든 중생이 다르게 성장하더라도 결국 부처님의 자비는 평등하게 그들을 불국토로 인도합니다. 대승보살은 이처럼 중생을 향한 깊은 자비를 품고 그들이 번뇌의 어둠에서 벗어나 스스로 본래 부처임을 깨닫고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도록 끝없는 노력을 아끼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자비는 비와 같이 내려 중생의 근기에 따라 다르게 스며든다.
가난한 아들이 자신의 본래 집을 찾듯 중생은 본래 부처임을 깨닫게 된다. 중생은 어둠 속을 헤매지만 대승보살은 그들을 평등한 자비로 인도한다. 무한한 자비는 중생의 다양성을 품고 모든 존재를 깨달음으로 이끈다. 대승보살의 길은 중생을 위하여 한 발짝씩 그들의 근기에 맞추어 이끄는 것이다. 중생의 가난한 마음 속에도 부처님의 빛은 언제나 숨어 있다. 비록 중생은 스스로를 알지 못해도 부처님의 자비는 결코 그들을 포기하지 않는다. 불국토로 가는 길은 무수한 방편을 통해 열리지만 그 끝은 모두 하나다. 자신의 참된 본성을 깨닫는 순간 가난한 아들은 장자의 아들이 됨을 알게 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와 같아 크고 작은 약초마다 맞게 흡수된다. 중생의 번뇌가 깊어도 대승보살의 자비는 그들을 불국토로 이끌어간다. 근기가 다른 중생일지라도 부처님의 자비는 평등하게 베풀어진다. 대승보살은 어리석은 자를 버리지 않고 그들의 손을 잡아 고향으로 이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지혜의 비로 내려 중생의 마음속 불을 끈다. 자비는 한결같이 모든 중생을 품어 그들이 각자의 길에서 깨달음을 찾도록 돕는다. 옛날 어느 마을에 병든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훌륭한 의사인 아버지를 두고도 자신의 고집과 무지 때문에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중독된 것처럼 탐욕에 빠져들었고 분노로 주변 사람들을 밀어내며 어리석음으로 자신에게 다가오는 모든 가르침을 거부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는 점점 더 병이 깊어졌고 자신이 병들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했습니다. 의사인 아버지는 아들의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고 치유할 수 있는 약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 약은 아들이 겪는 고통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해독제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 약을 거부하고 여전히 스스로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는 세상의 탐욕과 분노에 휘말려 방황하며 어리석음 속에서 병을 키웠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지금 마시고 있는 것은 독약이다. 그 독약은 너의 마음과 몸을 해치고 너를 멀리 있는 고통으로 이끌 것이다. 그러나 내가 준비한 약을 먹으면 너는 다시 건강을 되찾을 것이다. 그러나 아들은 여전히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조금 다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아들에게 내가 잠시 떠나겠다. 하지만 네가 이 약을 마셔야만 나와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아버지가 떠난 후 아들은 혼자가 되었고 고통이 점점 심해지자 마침내 아버지의 약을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가 약을 먹자마자 고통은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탐욕에 휘둘리지 않았고 분노도 가라앉았으며 어리석음에서 깨어났습니다. 그는 비로소 아버지가 진정으로 자신을 위해 준비한 해독제의 진가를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아들이 마셨던 독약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삼독, 즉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삼독에 빠져들면 고통 속에서 헤매게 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주신 계, 정, 해는 우리를 이 고통에서 해방시켜주는 해독제입니다. 계는 우리를 탐욕에서 벗어나게 하여 올바른 행동과 도덕적인 삶을 살도록 이끕니다. 정은 마음을 집중시키고 분노와 혼란을 잠재우며 평화를 찾게 만듭니다. 해는 무지에서 벗어나 지혜를 얻어 세상의 본질을 깨닫게 해줍니다. 비록 중생들이 삼독에 빠져 방황하더라도 부처님은 결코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다양한 방편으로 그들을 깨우치고 그들이 해독제를 받아들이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마침내 중생들은 계, 정, 해를 통해 삼독을 이겨내고 깨달음의 길에 들어서게 됩니다. 삼독의 독약을 버리고 계정혜의 해독제를 받아들일 때 마음에 고요함이 온다. 탐욕에 빠진 마음은 스스로를 불태우지만 계율은 그 불을 끄는 첫걸음이다. 분노는 어리석음의 그림자, 지혜는 그 어둠을 밝혀주는 등불이다. 부처님께서 주신 계정혜는 중생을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는 가르침이다. 삼독이 마음을 괴롭히더라도 부처님의 자비는 그 어떤 독도 치유할 수 있다.
올바른 계율을 지킬 때 탐욕은 사라지고 고요한 마음이 자리한다. 정은 마음의 물결을 가라앉히고 고요 속에서 진정한 지혜를 발견하게 한다. 해는 무지의 어둠을 걷어내는 칼이며 삼독의 근원을 뿌리째 자른다. 삼독에 빠진 중생이라도 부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그들을 이끌어 주신다. 탐욕은 채워도 끝이 없으나 지혜는 모든 욕망을 가라앉힌다. 계율은 마음의 방패, 선정은 마음의 안식처, 지혜는 마음의 길잡이다. 중생이 삼독에 빠져 방황하더라도 부처님의 가르침은 언제나 그들을 위한 길을 열어둔다. 삼독의 불길을 잠재우는 것은 부처님의 방편과 자비로운 가르침이다. 탐욕과 성냄이 잠시 우리를 눈멀게 해도 부처님의 지혜는 영원히 빛난다. 어리석음의 벽을 허물고 계정혜의 길로 나아갈 때 참된 평화가 찾아온다. 한 마을에 부유한 의사 아버지가 있었다. 그는 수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는 뛰어난 의술로 존경받고 있었고, 그의 아들은 그 가르침을 물려받을 운명이었다. 하지만 아들은 자신이 아버지의 재능을 이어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 탐욕과 쾌락에 빠져 방탕한 삶을 살고 있었다. 어느 날 아들은 독약을 먹고 병에 걸리게 되었지만 자신의 상태를 깨닫지 못하고 방황했다. 아버지는 이 소식을 듣고 아들을 구하기 위해 직접 찾아갔다. 하지만 아들은 아버지를 믿지 않고 자신이 잘 알고 있다며 더 깊은 어리석음에 빠졌다. 아버지는 이를 안타깝게 여기며 그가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접근했다. 직접 약을 주었으나 아들은 거부했고 결국 아버지는 지혜로운 방편을 사용하기로 했다. 아버지는 먼저 아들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기 위해 계를 설파하며 규칙적으로 행동하고 탐욕을 멀리하라고 가르쳤다. 이어 아버지는 정을 통해 마음의 고요함을 찾도록 도와주었고 아들의 혼란스러운 마음은 점차 가라앉기 시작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는 해를 통해 아들에게 참된 지혜를 일깨웠고 아들은 마침내 자신이 독약을 먹고 있었음을 깨달았다. 아버지는 결코 아들을 포기하지 않았으며 다양한 방편으로 그를 도와 치유의 길로 이끌었다.
아들은 아버지의 자비로운 마음과 끝없는 사랑을 깨달으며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이 이야기는 부처님께서 우리 중생을 대하는 방식과 같다. 중생은 탐욕, 성냄, 어리석음의 삼독에 빠져 고통스러운 삶을 살지만 부처님은 우리를 위해 계정혜라는 해독제를 주신다. 비록 우리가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방황하더라도 부처님께서는 끝없는 자비와 방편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 결국 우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깨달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 이처럼 삼독을 이겨내는 해독제는 바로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있다. 탐욕의 불길, 성냄의 바람, 어리석음의 그림자, 그 속에 갇힌 중생들, 길을 잃고 헤매이네. 부처님의 지혜, 한 줄기 빛, 계율의 소리, 마음을 다스리네. 정의 꽃잎, 고요한 저녁, 고요함 속에 나를 찾게 하네. 해의 바람, 지혜의 바다, 어둠을 뚫고 피어나는 나무, 부처님의 손길, 넓은 품, 우리 모두를 품어주시네. 삼독의 독약, 치유의 약, 부처님의 자비, 영원한 해독제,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으며 깨달음의 꽃을 피우네. 어둠 속에 빛나는 진리, 서로를 품은 따스한 손, 부처님의 가르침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리. 부처님과 함께 한 줄의 길, 우리가 걷는 이 길은 모두가 하나인 평화의 길, 사랑의 노래, 삶의 화합이리. 이상 붓다의 복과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